반갑습니다. 코인월드의 알파조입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코인은 온도파이낸스 코인입니다. 가격이 굉장히 많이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엄청난 상승을 가지고 올 호재가 나오게 될 텐데, 그 구독자분들에게 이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낸 호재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 주시고요. 이 온도파이낸스 코인의 강력한 호재를 만들 이슈는 바로 락업 해제 이슈가 곧 나온다는 겁니다. 락업 해제 이슈 같은 경우는 온도파이낸스 재단에서 가지고 있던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을 시장에 던지는 이슈가 나온다는 건데, 이런 저점 부근에서 던지게 되면 가격 방어가 되지 않고 더 하락하면서 수익성이 굉장히 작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도파이낸스 재단에서 가지고 있던 물량들로 강한 상승세를 만들고 다시 고점을 만들러 가는 움직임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고점을 만들어서 많은 물량의 락업 해제 물량을 팔게 되면 수익성도 올라갈 뿐더러 락업 해제되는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을 사줄 사람들이 필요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고점 상승분에 신규 자금들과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서 락업 해제될 물량을 사줄 사람들이 들어오게 된다는 거고요. 락업 해제 일, 이 주 전에 이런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미리 알고 계셔야 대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락업 해제 당일날에는 엄청 많은 물량들이 나오면서 다시 급락하기 때문에 미리 알고 계셔야 대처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락업 해제 일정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고점 부근에 따라 들어갔다가 락업 물량이 나오면서 급락할 때 대처하지 못하고 손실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최저점 부근에 사서 최고점에 팔 수 있게 제가 락업 해제 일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제 개인 번호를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제 개인 번호는 공일공 오구공구 이육칠이 번호고요. 자, 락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락업 해제 일정을 알려드리면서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 수 있는 타점까지 같이 봐드리도록 할 테니 지금 바로 공일공 오구공구 이육칠이 번호로 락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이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절대 일반 투자자분들이 알면 안 되는 정보들입니다. 왜냐면 이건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를 말 그대로 전멸시키기 위한 시나리오거든요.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들이 아는 코인 시장은 완전히 끝나게 된다는 겁니다. 가격 조작이 아니라 진짜 무서운 게 정보 비대칭이라는 겁니다. 초기 투자자, 브이씨, 재단, 이 사람들은 상장 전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코인을 가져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천 원에 사고 있을 때 이 사람들은 오 원짜리를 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바로 못 팔게 락업을 걸어 둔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문제가 뭐냐면 이 락업 해제 날짜는 이미 그들끼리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이 되면 그들이 몇 년 동안 쌓아온 물량을 시장에 폭탄처럼 투하한다는 겁니다. 왜냐? 개미를 공포에 몰아넣고 가장 싸게 다시 수거하려고요. 이건 그냥 매도가 아니고 개인 투자자 학살 이벤트라는 거죠. 이 락업 해제 같은 경우는 단순한 매도가 아니라 시장 구도 조정이라는 겁니다. 세력들의 입장을 보면 이렇습니다. 락업 풀리는 날에 물량을 던지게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긴 횡보 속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손절하게 만든다는 거고, 이 가격 바닥 부근에서 다시 매집을 하고 다시 락업 해제 일정 전에 암호화폐를 급등시키고 고점을 다시 만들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사이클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세력들은 계속해서 고점 매도를 하게 되는 거고, 이 사이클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만들고 던지고 만들고 던지고, 이게 십 년 동안 반복된 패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고점에서 물리고 왜 항상 바닥에서 손절하냐면 답은 하나라는 겁니다. 이 세력들이 락업 해제 날짜에 맞춰 움직이고 있고 여러분들은 이걸 몰랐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삼월 일 분기에 세력이 던질 물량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바로 스물다섯 개 정도가 되는 암호화폐가 락업 해제가 된다는 거고, 대략 칠억 달러 분량입니다. 한화로 약 삼백조 원의 가치가 띄고 있고요. 시장 전체의 변동폭이 역대급으로 일어날 걸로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삼백조 원이 한 번에 풀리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모두 강제로 끌려 내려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코인이든 스테이블 코인이든 안전지대가 없다는 거고, 이건 그냥 시장 조정이 아니라 세력 시장이 초기화하는 단계로 다시 리셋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개미들한테 지옥이 되겠지만 준비된 분들은 십 년 만에 오는 인생 역전 타이밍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락업 해제 정보만 알고 있더라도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저랑 같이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 준비를 해나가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아는 내부자들, 경험 많은 고래들, 그리고 유럽 브이씨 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전략을 쓰는 거고 똑같이 계속해서 패턴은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락업 해제 며칠 전에 미리 매도를 하고 이벤트 당일날 한 번 더 던지고 패닉 셀 쏟아질 때 조용히 다시 사 모으고 또 락업 해제 종료가 되고 또 반등 시나리오가 오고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처럼 개인 투자자가 다시 들어올 때 다시 가격 끌어올리고, 이게 진짜 시장이 움직이는 진짜 구조기 때문에 이 락업 해제 그리고 이 방식은 정말 틀린 적이 없다는 거죠. 그 방식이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락업 폭탄은 그냥 하락장이 아니라 시장 재편하는 리셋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떨어지고 흔들리고 그만큼 개미가 털리고 그만큼 기회가 더 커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이 평생 꿈만 꾸던 열 배, 삼십 배, 백 배는 상승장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폭락장에서 나오는 겁니다. 준비된 사람이 바닥에서 미리 잡아놨을 때 나오는 숫자라는 거죠. 제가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모든 락업 이벤트를 전부 정리해 뒀으니 스물다섯 개 코인의 락업 일정, 세력이 던질 가능성 높은 날짜, 위험 구간, 폭락 이후에 바닥 매수 타점, 반등 구간, 매도 타점, 변동성 폭발 구간, 말 그대로 이 자료 하나면 세력 움직임이 달력처럼 보이실 겁니다. 이 자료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거고 돈을 받지 않을 겁니다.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 테니 공일공 오구공구 이육칠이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세력은 이미 다 알고 이미 판이 짜여져 있으니 그대로 움직일 거라는 거죠. 몰라서 털리실지 아니면 알고 같이 수익을 챙기실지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고, 이번 사이클 인생이 바뀌실 테니 놓치지 마시라는 겁니다. 같이 함께 이 못된 세력들 이겨내실 분들은 공일공 오구공구 이육칠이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두 글자 빠르게 보내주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조였습니다.